어떤 증상이 나타났을 때 오십견을 의심해 봐야 할까요?
제일 중요한 것은 통증입니다. 통증이 생기면서 어깨를 움직이기가 어렵습니다. 일상적인 생활에서는 어깨를 위로 올리거나 차를 운전하려고 안전벨트를 맬 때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또 특별한 이유 없이 밤에 야간통이라고 해서 밤에 어깨 통증이 심해질 때 오십견을 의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무엇보다도 치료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병원에서는 어떤 치료법을 사용하고 계시나요?
오십견은 다행히 수술을 하지 않고서도 약물이나 물리치료로 좋아질 수 있는 질병입니다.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병이 있는 부위의 신경이 조직과 엉겨 있는 부위를 풀어주는 시술만으로도 충분히 좋아질 수 있으며 또한 약물치료나 물리치료로도 치료 효과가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약물치료나 물리치료로는 빨리 낫지는 않습니다. 보통 오십견이 진단되고 약물치료와 물리치료를 하더라도 6개월에서 1년 정도 통증이 지속되는 경우가 많고요. 이러한 치료로도 효과가 없거나 어깨 관절의 가동 범위가 심각하게 줄어든 경우 혹은 경추의 디스크 탈출증이나 협착증이 동반되었다면 좀 더 큰 시술 방법인 휨스, 즉 중재적 미세 유착 박리 및 신경가지 자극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한 차례의 시술로도 빠르게 호전되는 경우가 있으며 그렇지 않다면 3주 간격으로 두세 차례 시술하게 됩니다.